이번 뉴스는 휴대전화를 옆에 놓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3년 이상 거래가 없는 장기 미거래 금융재산, 이른바 잠자는 돈이 무려 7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. 고액의 경우 은행을 직접 찾아가야 찾을 수 있지만 50만 원 이하의 소액 계좌는 휴대전화를 이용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은행 직원이 손님에게 잠자는 돈 찾는 법을 설명합니다.
거래 중지 계좌 되어 있으신 거는 해지하면서 남아있는 잔액은 자동으로 이체되시는 서비스가 있으세요.
이 은행은 다음 달 말까지 5년 이상 입출금이 없거나 만기가 지난 이른바 잠자는 돈을 찾아줄 예정입니다.
여러 금융기관을 이용하는 고객님들께서는 본인도 모르게 잠자는 돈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10만 원 내지 20만 원씩 있어가지고 좋아하시는 분들 간혹 볼 수 있습니다.
3년 이상 거래가 없는 개인 계좌, 이른바 장기 미거래 금융재산은 지난 2017년 7조를 기록한 뒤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 만기가 지났는데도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과 예금 등도 1조 원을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. 하지만 잠자는 돈을 찾는 건 생각보다 쉽습니다. 50만 원 이하의 소액이라면 어카운트인포라는 앱을 통해 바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공인인증서로 본인 확인을 하면 1년 이상 거래가 없는 소액 계좌를 해지하고 남은 돈을 옮길 수 있습니다. 50만 원이 넘으면 신분증을 들고 울산 서민금융지원센터나 은행 영업점으로 가면 됩니다. 금감원은 이 밖에 만기 뒤 본인이 지정한 계좌로 자동이체를 하는 등의 방식도 적극 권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.